자, 이제 요거는 끌게요. 근데 이거를 아까 제가 이제 이거 웹서버 열 때 이렇게 열었잖아요. localhost로 열었잖아요. 그러면은 저밖에 접속 못하고요. 여기를 0.0.0.0으로 열어야 여러분이 접근할 수 있게 풀어준 겁니다. 근데 저는 다시 그냥 localhost로 할게요. 여러분이 딱히 들어올 이유가 없으니까. 자, 됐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위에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써보세요. 자, 됐죠? 됐죠? 그 다음에 여러분 그냥 잘 보세요. 자, 요거까지는 제가 디스코 띄워드릴게요. 오늘 요 개념만 익히시면 성공입니다. 자, 혹시 여러분 인터넷에서 이런 걸 보신 적이 있나요? 그 이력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여기 이제 이름은 하고 빈칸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뭐 나이는 하고 빈칸 나와 있고, 이렇게 여기 빈칸이 쳐져 있는 거를 보신 적 있을 거예요. 이거를 이력서, 이걸 일종의 양식이라고 하고요. 영어로는 템플릿이라고 합니다. 자, PHP는 템플릿 언어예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잘 보세요. 저를 지금부터 여기다가 이걸 이력서 양식, 일종의 양식으로 만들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려면은 여기를 빈칸으로 만들어야 돼요. 이해되시나요? 그 다음 여기도 뭐예요? 빈칸으로 만들면 됩니다. 이해되시죠? 네. 여기를 빈칸으로 만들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죠? 여기 들어가야 되고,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? 여기 들어가야 되잖아요. 자, 요거를 치환이라는 개념을 쓰는데, 치환은 뭐냐면은 요 빈칸이 바뀐다는 뜻으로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그 다음에 실행해서 들어가 보세요. 요 들어가는 거는 제 거 들어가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뭔지 아시죠? 컨트롤 플러스 이거 누른 다음에 뭐 하면 돼요? 요거 눌러서 어떻게 해요? 요거까지 이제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. 요거 들어갔을 때 뭐라고 나오나요, 여러분? 아, 여기 혹시 저장 안 누르신 분은 의미 없어요. 저장 꼭 하셔야 돼요. 저장하시고 해야 됩니다. 자, 이해되시나요? 자, 그 다음 저 이거 잠깐 이게 끝 다음에 commit 할 거거든요. 근데 그러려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? 컨트롤 C에서 정지시킨 다음에 git add git commit. 아, 여러분 안 하셔도 돼요. 추가. 저는 이렇게 했고요.